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경제는 차갑게 얼어붙었지만 유독 뜨겁게 끓어오르는 기이한 시장이 하나 있습니다. 다들 살기 힘들다고 아우성치며 점심값 천 원을 아끼려 편의점 도시락을 찾는데 수백만 원짜리 유모차는 없어서 못 파는 기막힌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불황이라는 단어가 무색하게 미친 듯이 폭주하고 있는 대한민국 부모들의 비이성적인 소비 심리와 그 뒤에 숨겨진 서글픈 경제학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백화점 명품관 앞에 긴 줄이 늘어선 풍경은 이제 더 이상 낯선 모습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줄의 상당수가 자신이 멜 가방이 아니라 고작 서너 살 된 아이에게 입힐 명품 패딩을 사기 위한 행렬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내 아이에게만큼은 최고를 해주고 싶다는 부모의 사랑이 자본주의의 가장 날카로운 상술과 만나 괴물 같은 인플레이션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경기가 어려워지면 허리띠를 졸라매고 불필요한 지출부터 줄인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 육아시장에서는 경제학 교과서의 수요 공급 법칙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기현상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르면 수요가 줄어야 정상인데 오히려 비쌀수록 더 잘 팔리는 베블런 효과가 가장 극단적으로 나타나는 곳이 바로 이 아이들의 세상입니다. 이 현상의 중심에는 골드키즈라고 불리는 새로운 계급의 아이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출산으로 인해 한 가정에 아이가 한 명뿐인 경우가 많아지면서 그 아이를 위해 부모와 조부모 그리고 이모 삼촌까지 지갑을 여는 텐포켓 현상이 일상화되었습니다. 아이 한 명에게 여덟 명에서 열 명의 어른이 돈을 쏟아부으니 아이들이 입고 먹고 쓰는 물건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완성된 것입니다. 얼마 전 한 예능 프로그램에 나온 초등학생의 등교 룩 가격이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책가방은 팔십만 원, 코트는 이백만 원, 신발은 오십만 원으로 아이 몸에 걸친 것만 합쳐도 웬만한 직장인 한 달 월급을 훌쩍 넘기는 수준이었습니다. 이것이 일부 연예인이나 재벌가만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신다면 지금 당장 동네 놀이터나 키즈 카페만 가봐도 현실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평범한 직장인 부모들도 내 아이가 기죽는 것이 싫어서 무리해서라도 비싼 옷과 장난감을 사주는 것이 당연한 의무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내가 먹는 점심은 김밥 한 줄로 때우더라도 내 아이 유모차는 삼백만 원짜리 유럽산 명품을 태워야 마음이 놓이는 이 슬픈 모순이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이런 부모들의 불안한 심리를 교묘하게 파고들어 공포 마케팅을 펼치며 가격을 더더욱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거 안 해주면 우리 아이만 뒤처진다는 말 한마디면 부모들의 이성적인 판단력은 순식간에 마비되어 버립니다. 남들 다 하는 영어 유치원 안 보내면 초등학교 가서 적응 못한다는 소문에 월 이백만 원이 넘는 학원비를 빚을 내서라도 결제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기준 서울의 사립 초등학교 경쟁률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영어 유치원 시장 규모는 불황에도 불구하고 매년 두 자릿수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경제학에서는 딩크족의 증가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듀크족의 등장이라고 분석하기도 합니다. 아이가 있는 맞벌이 부부들이 자신들의 소비는 극도로 줄이면서 아이에게 들어가는 비용에는 상한선을 두지 않는 소비 형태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런 소비가 부모의 경제적 능력을 넘어서는 수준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가구 소득 대비 자녀 양육비 비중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소득의 절반 이상을 자녀 교육비와 양육비로 지출하는 에듀푸어가 넘쳐나고 노후 준비는커녕 당장의 카드값 메우기도 벅찬 가정이 수두룩합니다. 아이를 왕자님, 공주님으로 키우기 위해 부모는 스스로를 가난의 굴레로 몰아넣고 있는 이 비극적인 상황이 과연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기업들은 저출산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삼아 프리미엄 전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줄어들수록 아이 한 명당 지출하는 금액은 커진다는 점을 노려 기존 제품에 프리미엄이라는 단어만 붙여 가격을 두세 배 올려받는 꼼수를 부립니다. 똑같은 우유인데 키즈 전용이라고 쓰여 있으면 오백 원이 더 비싸고 똑같은 과자인데 유기농 마크 하나 붙으면 가격이 두 배로 뜁니다. 이런 키즈플레이션 현상은 식료품을 넘어 의류, 교육, 여행 등 육아와 관련된 모든 분야로 전염병처럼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호텔들은 일 박에 백만 원이 넘는 키즈 전용 패키지를 내놓자마자 완판시키고 키즈 풀빌라는 성수기 비수기 할 것 없이 예약 전쟁이 벌어집니다. 부모들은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마치 부모로서의 능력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착각하며 기꺼이 지갑을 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에스엔에스가 부추기는 과시욕과 비교 심리도 한몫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화려한 육아 사진들을 보며 나만 우리 아이에게 못 해주는 것 아닌가 하는 상대적 박탈감이 소비를 부추기는 강력한 트리거가 됩니다. 남들이 하면 나도 해야 하고 남들이 사면 나도 사야 한다는 한국 사회 특유의 획일적인 집단주의 문화가 육아 시장에서도 그대로 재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이런 고비용 육아 방식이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의문입니다. 오히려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 자란 아이들이 작은 결핍조차 견디지 못하고 타인과의 비교에만 집착하는 어른으로 자랄 위험성이 크다는 전문가들의 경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잘못된 가치관을 심어주는 것이야말로 부모가 아이에게 주는 가장 나쁜 유산일지도 모릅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이런 소비 경쟁이 결국 출산율을 더 떨어뜨리는 악순환의 고리가 된다는 점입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이렇게나 많은 돈이 든다는 것을 목격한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은 아예 결혼과 출산을 포기해버리는 합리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결국 소수의 금수저 아이들만 남고 대다수의 평범한 가정은 아이 낳기를 두려워하게 만드는 이 기형적인 구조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랑이라는 가면을 쓴 자본의 폭력 앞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아이를 위해 쓴다는 명목에 우리는 기업들의 배만 불려주고 정작 우리 가정의 경제적 기초는 모래성처럼 허물어뜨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멈춰 서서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려 봐야 할 때입니다. 지금 내가 결제하려는 이 비싼 장난감이 정말 아이의 행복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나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비용인지 구분해야 합니다. 남들 눈치 보느라 쓴 돈 때문에 정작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 부모가 짐이 되어버린다면 그보다 더 큰 불효가 어디 있겠습니까? 진정한 자녀 사랑은 비싼 물건을 사주는 것이 아니라 부모 스스로가 경제적으로 자립하고 노후를 탄탄하게 준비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부모가 가난해지면서까지 아이에게 올인하는 투자는 금융상품으로 치면 원금 보장이 전혀 되지 않는 초고위험 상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도 아니고 부모의 못다한 꿈을 이뤄주는 대리인도 아니며 그저 독립된 인격체일 뿐입니다. 아이에게 결핍을 가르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적절한 결핍이 성장의 동력이 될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한민국 육아시장은 거대한 거품 위에 떠있는 위태로운 성과도 같습니다. 이 거품이 꺼질 때 겪게 될 고통은 고스란히 준비되지 않은 부모들과 홀로서기를 배우지 못한 아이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남들이 다 하니까라는 핑계로 행해지는 맹목적인 소비 행렬에서 이탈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교육은 부모가 돈을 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돈을 관리하고 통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이에게 삼백만 원짜리 유모차를 태워주는 것보다 그 돈을 모아 아이 이름으로 된 주식 계좌를 만들어주는 것이 훨씬 더 값진 선물이 될 것입니다. 물질적인 풍요보다 경제적인 관념을 물려주는 것이야말로 험난한 자본주의 세상에서 아이를 지켜줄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우리는 아이들이 입고 있는 옷의 브랜드가 아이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단순한 진리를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합니다. 백화점 문화센터에서 수백만 원을 쓰며 아이 친구를 만들어주는 것보다 놀이터에서 흙장난하며 뛰어노는 시간이 아이에게는 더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돈으로 바른 경험보다 몸으로 부딪히며 얻은 경험이 아이의 인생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정부 차원에서도 이런 과열된 육아 소비 심리를 진정시킬 수 있는 구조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단순히 양육수당을 몇 푼 더 쥐어주는 것으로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일 뿐이며 근본적인 교육 시스템과 경쟁 구조를 개혁해야 합니다.
사교육비와 양육비 부담을 획기적으로 낮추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결국 아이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는 소멸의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기업들 역시 당장의 이익에 눈이 멀어 부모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비윤리적인 마케팅을 멈춰야 합니다. 아이들을 돈벌이 수단으로만 보고 끊임없이 고가 제품을 쏟아내는 행태는 결국 소비 기반 자체를 무너뜨려 부메랑처럼 기업에게 타격을 입힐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시장을 위해서라도 합리적인 가격과 품질로 승부하는 건강한 육아 소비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결국 변화의 시작은 우리 부모들의 인식 전환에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내 아이가 특별한 존재인 것은 맞지만 그것이 특별한 물건을 가져야만 증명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은 돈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관심으로 표현하는 것이라는 평범한 진리를 실천할 때 비로소 우리는 이 지독한 머니게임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지금 안녕하십니까? 혹시 아이라는 이름의 성격에 갇혀 가계 경제가 무너지는 소리를 듣지 못하고 계신 건 아닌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집 아이와 비교하며 괴로워하는 대신 어제보다 조금 더 잘한 내 아이의 모습 자체에 감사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불안은 영혼을 잠식하고 과소비는 미래를 잠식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지금의 이 광기 어린 소비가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는 머지않아 깡통찬 노후와 빚더미에 앉은 자녀 세대라는 끔찍한 성적표를 받아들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부모의 역할은 아이에게 꽃길만 깔아주는 것이 아니라 거친 길도 헤쳐나갈 수 있는 튼튼한 다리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에서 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전쟁과도 같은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 전쟁의 승리자가 되는 길은 더 비싼 무기를 사들이는 것이 아니라 전쟁터 자체를 떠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남들의 시선이라는 감옥에서 탈출하여 나와 내 아이만의 속도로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승리자가 되는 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무거운 짐을 지고 달리는 대한민국의 모든 부모님들에게 잠시나마 멈춰서서 숨을 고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지갑은 얇아질지라도 우리의 사랑과 지혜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두꺼워져야 할 시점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합리적인 육아 소비의 기준은 무엇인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깊이 있는 경제 분석과 숨겨진 진실들을 빠르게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